아, 이거 어렵다.
네, 그래 그러면 이제 네, 첫, 아, 어, 네, 먼저 첫 번째부터 말해봐요.
나 맞춰도 되나? 말해.
네.
진영이는 뭐네? 뭐야?
아, 진영이 형 그다음 할 거예요.
나?
네.
나 모르겠지만 첫 번째 영재. 맞아?
반응하지 말라고.
반응하면, 아, 반응하면 안 돼요. 반응하면 안 돼요. 그 다음에 두 번째.
마크.
내가 하지 말라니까? <laughs>
아니, 반응해도 돼요. 왜냐면 그 다음에 순서 다르게 하면 되니까. 예. 그 다음 세 번, 세 번째, 세 번째.
야, 이렇게 하면 내가 뭐가 되니? <laughs>
세 번째.
아, 이거. 세 번째
어.
영재 마크. 아, 이거 재범 아니면
<laughs> 혼자 주무시는 거 아니죠?
참.
<laughs>
구멍 큰 거는 재범 형이야. 왜냐면 귀걸이 그 구멍 되게 커.
그래서 세 번째는 누구예요? 아, 너무 너무 끌지 마. 빨리 말해봐.
세 번째 아닌가?
아니, 말을 하라고. 근데 제가
왜냐면 문제는 지금 문제 뭐냐면 세 번째랑 네 번째 구멍 다 커.
그러니까 말을 하라고요.
되게 안 돼 써도 진짜 형 눈 뜨고 있는 것 같다.
네 번째 재범.
네 번째 재범?
어.
오,
풀어도 돼?
와,
대박.
풀어도 돼? 다 틀렸지?
오,
알아.
다 맞았어요.
다 맞았어요.
진짜?
네.
어,
진짜?
네.
진짜.
그러면 풀고 풀고 계세요.
에?
풀고 옆 사람 할 때 옆 사람 할 때 알려주면 안 돼요?
응? 나 세 번째 아니었어?
형 네 번째요.
아, 그 세 번째 뱀뱀이지?
제가 요즘에 아파요.
세 번째 뱀뱀이야?
네, 죄송합니다.
어. 그 잭슨 잭슨 형.
어, 너, 너 구멍 되게 크다.
우리 우리 제이 짝 프로젝트 잭슨 형 진영이 형 할 때 막 어, 막 소리 내면 안 돼?
무슨 구멍 얘기?
알지?
그럼 잭슨 형 저기 가 있어.
그냥 너가 이렇게 뒤에서 이렇게 입을 이렇게 막고.
아, 알겠어. 네, 그러면 진영이 형 시작해 볼게요.
진짜 진짜 잠들 뻔.